네, 도봉산 계곡에 도착했습니다. 바람이 산들산들 물놀이하기 좋은, 물놀이 하기는 좀 들어가긴 좀 춥겠네요. 저의 점심상입니다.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상황주, 상황버섯주. 우리 집에서 삼 년 넘은 술이고요. 요거는 약초다리입니다. 요 김밥인데, 어, 김밥집이 뭐 열 군데 정도 있는데 도봉산에서 꽤 맛있는 집입니다. 그리고 보다가 김치전, 버스 정류장 옆에 김치전 파는 데가 있어서 김치전을 샀고, 이 김밥 파는 집에서 이렇게, 어, 단무지를 주지 않고 이 집은 겉절이를 무슨 무상채 같은데 겉절이 주고요. 요거는 육포 늘 가지고 다니는 거. 요거는 음, 믹스너츠. 물이나 구경시켜 드릴게요. 하늘도 좀 보시게 해요. 오늘 금요일이네요. 노력한 선생님들 자신에게 상을 주세요.